다리 운동 해보자. 둘, 셋. 어우, 다리도 두꺼워졌어. 우와, 시운이 다리 두꺼워졌다. 발 두꺼워지고. 응? 그치? <laughs> 다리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응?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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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. 그래서 쭉쭉, 어? 쭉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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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해봅시다. 쭉쭉, 쭉쭉, 쭉쭉. 응? 응? 엄마 안녕 해봐. <laughs> 아빠 안녕. 어, 왜 또 숨을 또, 또 배고파도 조금만 참으세요. 배고파도 조금만 참으세요. 네, 조금만 참으세요. 한 삼십 분만 더 있다 먹읍시다.